감사합니다.
이제 장관이란 직책하고 국회의원이라는 직책은 완전히 달라서 국회의원이야 특정 정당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 정파적 입장을 유지해도 되고 또 그게 또 마땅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정부의 한 중요한 역할을 맡으면 국민 통합이라고 하는 과제에 더 중점이 있는 건 맞겠지요?
예, 뭐 법적으로는 제가 겸직을 할 수 있는데 국방부 장관은 특히 더 다른 장관과 틀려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야 되겠죠. 네. 어쨌든 인사청문회 경과보고서 채택 없이 임명된 18번째 장관급 인사신데 제가 좀 듣기 싫으실 수 있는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장관 취임하시고 첫 번째 하신 일이 장병들의 정신교육 강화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일반적으로는 다 맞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장관님께서 우리 젊은이들의 장병들의 정신세계 또 이런 걸 문제 삼을 만큼 우리 장관님께서는 건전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상식을 가지고 계신지에 대해서 좀 의문입니다. 어떤 게 있냐면 장관님께서는 좀 상식에도 벗어나고 또 어쩌면 시대착오적이기도 하고 극우적이고 또 가끔씩은 친일적인 이런 생각을 이렇게 표현을 하세요. 지금은 생각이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생각이 그렇게 어떤 계기로 확 바뀌었을 것 같지는 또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걱정이 돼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문재인 모가지 따는 거는 시간 문제. 오늘날 문재인이라는 악마를 탄생시킨 초대 악마인 노무현이라는 자가 대통령이 됐다. 이런 말씀하신 적이 있죠?
네.
네. 대한민국이 아마 이건 표현을 아마 대한제국인 것 같은데, 하여튼 대한민국이 존속했다고 해서 일제보다 행복했다고 확신할 수 있느냐. 이완용은 비록 매국노지만 한편으로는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었던 것이 사실. 이런 표현도 하신 거 맞죠?
네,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안보 정책 실패를 비판하는 과정에서 그런 비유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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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비판하시는 건 좋은데 이게 적절한 표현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표현이 과했다는 것은 여러 차례 사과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혹시 이런 표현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생각은 여전히 유효하십니까?
문재인 정부의 안보 실패에 대해서는 지금도 굉장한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제가 여쭤보는 것은 이런 생각이 여전히 유효하냐? 아까 사과, 유감 이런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여전히 그런 생각을 하시냐? 이걸 묻고 싶은 겁니다.
아, 네. 표현은 사과했으나 내용은 그대로입니다.
내용은 여전하군요. 전두환 씨가 나라를 구해야 되겠다고 해서 나온 거다. 이거 저기 군사 쿠데타를 뭐 찬양했다면 좀 그렇고 어쨌든 합리화하는 발언인 거 맞죠?
합리화가 아니고 군사쿠데타가 일어날 수 없다는 걸 강조하는 과정에서 나온 표현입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그럼 5.16 군사 쿠데타는 옳은 일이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그 말인가요?
예, 전혀 옳은 일이 아니고 그거는 군사 반란이라는 우리 존중한다고 그랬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결정은.
또 하여튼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결국 생각이 이렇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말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한 가지 보면 국회의원 장관이 되기 전에 홍범도 장군 흉상을 육사에서 빼라고 주장을 또 하셨던 것 같아요. 결국은 본인이 이런 이념 전쟁의 아주 핵심에 선두에 서 계신데 여전히 장관으로서도 이 생각은 변치 않겠지요.
홍범도 장군 흉상을 이념전쟁으로 표현하는 건 적절치 않고 장병들이 대적관 측면에서 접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홍범도가 적이군요.
홍범도가 적이 아니라 홍범도 장군이 볼셰비키로서의 사상을 가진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북한 공산 집단으로부터 나라를 구하는 데 앞장선 게 육사이기 때문에 육사에서는 그 정체성과 맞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납득되지는 않는데 생각은 확고하시군요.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청년 장병들의 정신세계하고 평균적인 우리 장관님의 정신세계하고를 비교하면 저는 청년들의 정신세계가 훨씬 더 건전하고 상식에 부합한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원님께서 그런 생각을 가지시는 거에 대해서는 자유민주주의가 다양성을 기초하기 때문에
본인의 생각을 물었으니 제 생각을 묻지 마시고요. 제 본인의 의견을 물었잖아요.
예, 그래서 뭐 알겠습니다. 의원님 뭐 말씀 뭐 존중하는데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자, 또 한 가지 좀 작년에도 제가 지적했던 건데 이 정부의 특성을 보면 말로만 하는 경향이 많아요. 말하고 행동이 완전히 따로따로입니다. 말 따로 행동 따로. 말따 행따 정부라고도 하던데요. 삼축 체계 강화 계속 얘기하고 있고 국방 전력 강화의 핵심적인 과제인 거 맞죠? 그런데 작년에도 이미 지적했습니다만 올해도 보면은 삼축 체계에 관련된 신규 사업 11개 중에서 7개가 반영되질 못했어요. 이게 삼축 체계 중요하다라고 계속 얘기하면서도 실제로 진행되는 걸 보면 그 껍데기뿐인 것 같아요. 좀 더 여기에 우리가 역량을 좀 쏟아 넣어야 된다 이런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네, 부족한 부분은 계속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그런 뜻입니다.
행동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네. 행동으로 하신다는 말이 그냥 말뿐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9.19 군사합의 관련해서 한번 간단하게 의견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9.19 군사합의 때문에 남북 간의 군사 충돌이 줄어든 거는 인정하십니까?
네, 직접 충돌은 다소 감소했으나 그동안 북한이 핵미사일 능력을 완전하게 고도화했기 때문에 사실상 더 위험해졌습니다.
그러면은 군사합의를 파기하면 핵 위협이 줄어듭니까?
핵위협의 증강과는 큰 관계는 없지만은 북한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때 훨씬 우리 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것이 효력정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관련성이 없지 않습니까? 핵 문제하고.
제가 그에 관련성이 있다고 한 게 아니고 북한의 위협이 충돌이 줄어들었다는 의원님 말씀에 충돌이 줄어들었던 건 사실이나 거기에 쓸 신경을 핵미사일을 고도화하는 데 더 집중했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관련 없는 얘기 또 하시잖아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 9.19 군사합의를 파기하면 군사 충돌이 줄어듭니까?
충돌은 북한이 그 충돌, 모든 군사적인 충돌은 3,000년 이상 북한의 계획적인 도발 때문에 발생했습니다. 절대, 절대 우발적인 충돌이 아닙니다. 그래서 북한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때 훨씬 더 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것이 정찰감시 재개 등 9.19 합의의 효력정지라고 생각합니다.
효력 정지를 하면 군사 충돌이 줄어든다고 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전혀 관련성이 없는 것 같고, 이거는 결국은 지금 윤 정부 들어서서 남북 간의 충돌이 급격하게 늘어났는데 결국은 군사 긴장을 강화하거나 아니면 도발을 유도하는 측면이 있는 우리 장관님의 생각 같아서 걱정이 돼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제가 이것만 물어보고 그만할게요.
전쟁에서 이기는 거 중요하죠, 우리 장관님.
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전쟁을 하지 않고도 이길 수 있는, <clears throat> 전쟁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상황이 훨씬 더 낫지 않습니까? 그것보다는?
당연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전쟁을 할 필요가 없는 평화 상태를 만드는 게 진짜 안보입니다. 이것도 맞긴 합니까?
네.
그러면 전쟁을 해서 이기기 위해서 엄청난 인적 물적 피해가 발생하는데 이기는 것 가장 최악의 순간이 중요하겠지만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걸 넘어서서 싸울 필요가 없는 상태, 평화적으로 공존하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장관님께서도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의원님 말씀 잘 알아들었고요. 평화를 해야 된다고 하는 의원님의 진정성에 대해서는 존중합니다. 단지 전쟁을 할 필요가 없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 바로 북한에게 전쟁과 도발을 해서 성산이 없음을 보여주는 우리 강력한 힘에 있다는 말씀을 저는 생각을 하고, 끝으로 세상이 어지러운 것은 경찰의 방범 활동 때문이다. 아닙니다. 강도 때문입니다. 세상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이 경찰의 방범 활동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경찰의 방범 활동 때문에 세상이 어지러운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본말이 전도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잠깐만 제가 말로 마치려고 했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국방비 지출액이 지금 얼마죠? 60조 원 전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북한의 1년 총생산이 얼마입니까?
대한민국의 한 50분지 1 정도, 25, 예.
그럼 국방비, 대한민국이 지출하는 국방비 대비 북한의 총생산이 많습니까? 대한민국 국방비가 더 많습니까?
대한민국 국방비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전 세계의 대한민국 군사력 순위가 6위인 것도 맞지요?
네.
거기다가 한미 군사안보동맹이 있죠?
네.
이러면 매우 압도적으로 북한을 제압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봅니다.
이런데도 계속 제압, 제압, 억압 이런 쪽으로 가야 됩니까? 얼마나 더 필요합니까?
북한이, 예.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clears throat> 군인 출신이셔서 그럴 수 있긴 하지만 균형 감각을 좀 가지시라 이 말씀을 드리는 걸로 질문이 아니고 그냥 권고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나오더라고.
알겠습니다.
장관님 뭐 추가 답변할 내용 없으십니까?
네. 이재명 의원님 그렇게 볼 수 있다는 점에서는 자유민주주의의 다양성을 있기 때문에 존중을 하지만은 저하고 생각이 완전히 다르다. 그리고 다른 의견은 제가 충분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첨언하지 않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